최근 계속해서 폭등하는 금값, 그리고 떨어지는 코인, 사람들은 디지털로 된 화폐보단 실물로 이루어진 자산에 점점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값이 오른 이유는 다양하게 알려졌지만 지금 현재 가장 이슈되고 있는 관세 전쟁과 세계적인 공포를 주고 있는 전쟁 이슈, 각종 세계 시황에 관한 안 좋은 소식들이 디지털 자산의 가치를 낮추고 실물 자산의 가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문제를 꼽자면 아직까지도 진행하고 있는 전쟁에 관한 이슈, 세계 전쟁의 위험도는 날이 갈수록 올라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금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슨 가족은 이 모든 걸 알았단 듯이 에피소드에서 현재 시황을 그대로 그려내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세계 전쟁 이슈와 금값의 폭등, 그리고 화폐의 가치는 낮아질 거란 예언, 이 삼박자가 정확히 들어맞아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심슨이 말해주는 화폐의 예언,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졌는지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심슨의 예언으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언이 시작된 건 에피소드 초반, 세금 신고 기간을 맞은 호머가 국세청을 피해 도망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우연히 미국 정부의 극비 금고에 숨겨진 비밀을 알게 되죠. 그건 바로 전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만들어진 1조 달러짜리 지폐였습니다. 이 돈은 세계 전쟁 이후 미국이 전후 복구 비용을 메우기 위해 발행한 일종의 가짜 희망의 상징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아무도 그 돈을 실제로 본 적이 없다는 것. 즉, 정부가 경제를 살리기 위해 존재하지 않는 돈을 찍어냈다는 설정이었어요. 심슨 가족은 이 돈이 사라지자마자 벌어지는 혼란을 보여줍니다. 언론은 미국이 파산 직전이다라는 뉴스를 쏟아내고 시민들은 한꺼번에 금과 현금을 찾기 시작하죠. 은행엔 줄이 길게 늘어서고 주식시장은 폭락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혼란을 뒤에서 지켜보는 인물이 있었어요. 바로 미스터 번즈. 그는 정부가 만든 돈을 훔친 다음 해외로 빼돌리며 이렇게 말하죠. 돈은 종이가 아니야, 믿음이지. 믿음이 무너지면 금도 돌덩이야. 이 대사는 지금 현실에도 그대로 통합니다. 전쟁 이후 전 세계는 달러 신뢰를 지키기 위해 계속 금을 사들이고 유동성을 조절하지만 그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 시장은 정반대로 움직입니다. 에피소드 중반에는 더 노골적인 장면도 등장합니다. 정부 요원이 호머에게 이렇게 말하죠. 우린 진짜 돈이 아니라 사람들이 돈이라고 믿는 걸 찍어낼 뿐이야. 이 장면은 당시엔 단순한 풍자처럼 보였지만 지금 보면 완벽한 예언이에요. 전쟁 이후 세계 각국이 무제한 돈을 찍어내며 버텼고 결국 그 후유증이 금리 인상, 환율 불안, 자산 붕괴로 이어졌죠. 후반부에서 심슨 가족은 1조 달러 지폐를 쿠바 정부에게 넘기려다 그 돈이 불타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 순간 등장인물들은 이렇게 말하죠. 불타는 건 지폐가 아니라 우리가 믿어온 세상이야. 이 한 장면이 상징하는 건 명확합니다. 전쟁이 끝난 뒤 진짜 무너지는 건 도시가 아니라 신뢰라는 것. 화폐의 가치, 금의 신뢰, 경제의 기반이 모두 심리 위에 세워져 있다는 걸 심슨은 너무 일찍 꿰뚫고 있었던 거죠.
지금 현실로 돌아와 보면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금값은 오르고 달러는 약세, 원화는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안정의 신호처럼 보이지만 심슨식으로 해석하자면 그건 믿음이 이동하는 순간이에요. 사람들이 달러에서 금으로, 금에서 원화로 신뢰를 옮기고 있다는 뜻이죠. 결국 심슨 가족의 이 에피소드는 전쟁 이후의 경제 위기, 그리고 그보다 더 무서운 신뢰의 붕괴를 예언한 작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심슨 예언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제가 소개해드린 예언뿐만 아니라 심슨의 예언은 총 300개가 넘을 정도로 미국 최장수 프로그램으로 불리는 만큼 수많은 예언들을 이미 공개한 적이 많습니다. 그 중에 심슨이 예언이 적중한 것들 중에서 정치와 기술, 재앙과 바이러스 등 미래에 일어날 사건들을 예언한 것이 대부분이지만 세계를 사로잡는 예언들 중 가장 주목받고 있는 건 투자와 돈에 관련된 예언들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심슨 에피소드에선 가상화폐와 코인 시장을 자주 언급하고 아예 코인에 관한 에피소드를 제작할 정도로 투자에 관한 것 중에서도 특히나 코인에 관한 이야기를 시청자들에게 자주 보여줬습니다. 어느 에피소드에선 바트 심슨이 본인을 대상으로 밈코인을 만들어내 학교 내에서 코인으로 모든 걸 결제하며 지금에서 불리는 CBDC, 가상화폐 은행을 예언한 것과 프링크 코인이라는 에피소드는 심슨 만화 내에서 가장 유능한 박사가 본인이 코인을 직접 만들고 홍보까지 하며 스프링필드 내에서 최고 부자가 되는 에피소드. 에피소드 시작 전 오프닝에서 지나가는 장면에 Accepting Bitcoin, 비트코인으로 결제 가능이라는 장면이 스쳐가고 어느 한 장면에선 I love Pi라는 종이를 벽에 붙이고 TV 화면에선 차트를 보여주는 장면들, 제가 보여드린 것들만 하더라도 심슨은 코인에 관련하여 굉장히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장면, 지금 보여드리는 에피소드에서 피라미드 모양을 가진 캐릭터의 한마디가 세계를 충격에 빠지게 했는데요.
Buy crypto, sucker!
이 장면 내에서 피라미드 모양의 외눈박이인 캐릭터가 심슨 가족들에게 대놓고 코인을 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캐릭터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지 않나요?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음모론자들 사이에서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일루미나티의 캐릭터, 즉 일루미나티 캐릭터가 심슨 가족들에게 코인을 사라고 대놓고 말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단 3초의 시간밖에 흐르지 않았지만 대중들은 심슨 작가도 일루미나티 일원 중에 한 명일 것이고 심슨이란 익숙한 캐릭터를 통해서 그들이 짜놓은 계획을 자연스럽게 실행시키려고 한다는 주장들이 해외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지지를 받게 됐습니다. 단순히 웃어 넘길 내용은 아닌 게 심슨에서 나온 정보들은 실제로 우리에게 돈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 심슨을 보고 투자를 따라한 사람들이 막대한 수익을 본 적도 있으며 심슨으로 만든 밈코인은 6만 프로가 오를 만큼 심슨을 단순히 시청만 하는 게 아니라 심슨을 투자로 이용한 사람들은 실제로 막대한 수익을 거둬들였다는 거죠.
그래서 해외에선 심슨 에피소드를 정주행하며 심슨이 막연하게 흘린 투자 정보를 찾는 모임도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건 바로 이건데요. 다시 아까 그 장면을 자세히 찾아보면 심슨 가족들과 같이 있는 이 인물은 북유럽 신화에서 등장하는 토르의 동생이자 장난과 속임수이신 로키, 그리고 로키가 캐릭터를 소개하는 장면에선 총 5가지 캐릭터가 나오고 있죠. 첫 번째는 거미처럼 생긴 캐릭터에 파라오 같은 문양이 있죠. 이 거미는 이집트를 표현한 것 같고, 두 번째는 중국 신화에서 등장하는 손오공 캐릭터, 세 번째는 기독교의 상징 예수를 나타내는 캐릭터고, 네 번째는 우리나라의 신화동물 해태를 나타내는 캐릭터 같습니다. 수많은 음모론자들은 이 장면을 단순히 보여준 것이 아닐 거다, 다른 상징적인 인물이나 캐릭터도 있는데 굳이 손오공, 예수, 해태 이런 캐릭터를 일부러 등장시킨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어떠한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한 결과 한 음모론자는 커뮤니티에 엄청난 해석을 내놓게 됐습니다. 이집트와 손오공, 예수와 해태, 그리고 일루미나티 캐릭터가 코인을 사라고 말하는 모습. 이 캐릭터들은 어떠한 코인의 특징을 내놓은 것이고 관련된 코인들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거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 분석은 심슨을 보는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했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방영된 날짜는 2020년 9월. 그 이후부터 여기 있는 캐릭터들과 관련된 코인들이 하나둘 차례대로 떡상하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먼저 첫 번째 코인은 이집트의 대표적인 상징, 스핑크스를 모티브로 한 이집트 캣 코인입니다. 이 코인으로 해석이 된 이유가 해외에선 거미를 표현할 때 비밀과 함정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라오의 무덤, 피라미드에는 엄청난 함정과 비밀이 숨어져 있죠. 그런데 이 피라미드를 지키는 건 모두들 알고 계시는 스핑크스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이것과 연관이 있는 코인은 스핑크스 코인밖에 없었고 그 예측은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심슨이 방영된 지 3년 후에 스핑크스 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2024년에 무려 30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준 것인데요. 당장 이것만 보면 단순한 끼워 맞추기고 우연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다음으로 나왔던 캐릭터, 손오공을 모티브로 한 손오공 코인은 이게 우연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듯이 스핑크스 코인이 오른 지 6개월 뒤에 56만 프로의 상승, 스핑크스 코인과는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수익률이 나와줬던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기독교를 상징하는 예수를 상징한 캐릭터. 그런데 이 예수와 관련된 코인들 중 엄청난 상승 소식이 없자 지금까지 추리했던 모든 내용들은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았지만 이 코인 하나가 손오공 코인을 다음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보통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며 기독교를 상징하는 동물 중 양을 모티브로 한 코인, 고트 코인이 등장하게 됐고 이 코인은 무려 12,000%의 상승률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보여줬던 걸 종합해보면 한 가지 수상한 공통점이 나오게 되는데요.
동물과 관련된 코인 중에서도 동물을 모티브로 한 밈코인, 즉 밈코인과 동물에 관련된 코인들이 차례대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마지막으로 남은 캐릭터, 해태와 관련된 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직까지 해태와 관련된 코인들 중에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코인은 없습니다. 그런데 해외 커뮤니티에선 다음으로 상승할 코인은 분명히 해태와 관련이 있는 밈코인일 것이다 라는 주장. 이 주장은 커뮤니티에서 순식간에 퍼지면서 심슨이 말하고 있는 해태와 관련된 밈코인을 찾기 시작했고 어느 한 네티즌은 굉장히 유사한 코인을 찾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인이 해태와 관련된 코인 중 크게 상승할 가장 유력한 후보인데요. 코인을 자세히 살펴보면 아직까지 크게 상승한 기록도 없고 지금 차트는 굉장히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갈 때는 이 정보들은 전부 모자이크 처리가 돼서 올라갈 텐데요. 모자이크 처리를 안 하고 올리니까 유튜브에서 영상을 자체적으로 차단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모자이크 처리를 해놓긴 했지만 심슨이 말해주는 마지막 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당연히 공유해야겠죠. 그치만 아무나 공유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종목 공유해드릴 건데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764-5966, 여기 번호에 문자로 구독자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신 분들은 댓글에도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댓글을 남기시면 구독자 마크가 보여 제 채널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은 심슨이 말하는 해태와 관련된 밈코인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코인이 심슨이 말하는 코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리스크가 있는 코인인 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 여윳돈으로만 한번 넣어보자고요. 지금까지 보여줬던 코인의 상승률로 봤을 때 보수적으로 잡아도 1000% 이상의 수익, 100만 원만 넣어도 1000만 원의 수익이 가뿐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윳돈으로만 소액으로 넣어보고 정말 심슨이 말하는 코인이 맞는지 같이 확인해 보는 거죠. 제가 말하는 내용들은 전부 다 끼워 맞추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슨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엄청난 예언 적중률, 심슨의 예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말하는 내용들 충분히 믿음이 가실 겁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보여드렸던 내용들이 적중을 하게 된다면 더 이상 심슨은 단순히 재미로 보는 만화가 아니라 정말 세계를 조종하고 있는 비밀 조직이 만들어낸 미래에 대한 계획서라는 주장도 맞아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